오늘 샤워는 하시는 건가요? 오늘 샤워는 하시는 건가요? 이제 좀 네.
걱정돼 보여요?
진짜? 더듬이졌다.
나름 펜트하우스에 있었는데 안 씻으셨어요?
어제 씻을 시간이 없었어요.
아, 어제 오늘 와가지고 그 난리 난 거 봤잖아. 우리도 다 몰라가지고.
사람 부끄러운 질문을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하면 어떡해요.
나 잠깐 밑에 내려갔다.
더러운 거는
잠깐 밑에 내려갔다.
그 창피한 게 아니에요.
더러운 건 창피한 게 아니야.
아니, 나한테 네, 두 눈을 보고 하는 첫 질문이 오늘은 샤워할 거예요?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. 누나, 조심히 가요.
어.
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첫날도 씻었고 둘째 날도 씻었어요.
아이, 창피한 게 아니에요.
어제만 못 씻었어요. 어제는 좀 그럴만 했잖아요.
괜찮아요.
문화가 달라지면 사실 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, 해야 될 행동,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다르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또 구분 못할 때가 있는 거죠. 응.
약간 저 지금 맥인 건가요? 약간 저 지금 맥인 건가요?
아니, 방금은 설명이지, 이제.
설명이죠?
제가 먹일 때는 티가 날걸요, 아마? 나중에 제가 만약에 먹일 때가 되면 장전하고 말씀드릴게요.
네.
네, 지금 계속 찾고 있어.
매일 쉽지 않을 거예요.